Un problème technique.
진짜 대참사. 지읒지읒 푸딩. 아, 할아버지야. 오사카성 가고 싶다고 했는데 거기를 안 가요? 다섯째 날 아침입니다.
네?
진짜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렸어요. 너무 대박. 맛있어야 해.
The eggplant.
저 여기 앉았어요.
Thank you.
주문은 다 했는데.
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오빠가 먼저 나왔어요. 김남도 아이씨. 드디어 나왔어요. 한 시간 반 기다린 거.
Et bah, le- l'année s'est passée, c'était drôle. Deux vols pour sommeil
Mm, so good. This is cold water.
It is. When it's crispy, when it's crispy.
Ça le choc, hein.
Mm.
Je pense que c'est mieux de manger chaud, hein, le fromage.
Mm. Oh, really good. Much better, much better than the Korean.
Worth it? Of course.
Un problème technique.
Worth it?
Mm. Good food.
Le droit à l'image.
Oh, it's good.
Oh, this is giant. 오차츠케. 김남도는 제 것까지 다 먹었어요. Half hour. Worth it?
Yeah.
근데 담배 냄새 개쩔어. 참 신기한 게임이 많네요. 아, 카드로, 카드로 싸워. 보이세요? 카드? 저희는 또 여기 테이큰을 하러 왔습니다. 과연 또 누가 이기게 될지. 또 이게 저. 저 맨날 이걸로 호랑이 발라버려요.
여러분, 저희 포켓몬은 실패하고 무슨 카드 보러 왔어요. Like it's a, oh, what is that? Ginger?
Yeah.
Oh no. 여러분, 저희 실수했어요. We gotta go straight.
No
우리 너무 슬퍼.
No
어떡해. 김남도 거 아무것도 없어. 그냥 소금 맛이야. 어떡해. 아니, 가쓰오부시도 안 뿌려주는 게 어딨지? 진짜 대참사. 맛소금 살살 뿌려져 있네. 어떡해? 근데 저는 명란마요예요. 근데 가쓰오부시가 없어. 어떡해?
D D D D.
짱 맛있어. No.
Hmm?
How do you know?
It looks <laughs> obvious, right?
I don't. 왜 저래?
This is really good for warm
음, 먹방을 해볼게요. 근데 여기 로비여서 조금 시끄러워요. 그 유명한 지읒지읒 푸딩도 사왔어요. 근데 이게 그게 맞는지 모르겠어. 검색 안 했거든요. 일단 제 건 이렇게 생겼고 김남도 건 요런. <laughs> Do you taste some ginger? No? Okay, great. 음, 음, 맛있는데 되게? 진짜 눅눅한데 맛있어. It has no taste.
Yesterday pudding was really good.
Let's try. Let me try first. 롯데리아 소프트 콘맛.
It looks really similar to Argentina.
너무 맛있게 잘 먹네. 여러분, 근데 충격적인 사실. 여섯 시 반도 안 됐는데 벌써 호, 호텔 클로즈. 윤남도 발가락.
다시 겨울이 되어버린 오늘입니다. 오늘이 제일 추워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입었어요. 오, 저희 파블로 사러 왔어요. 살 생각 없었는데 김남도가 유튜브 보더니 사러 오자 해가지고 저는 파블로 샀어요. 저희를 찾아보세요. 여러분, 저희가 와규를 먹으러 왔는데요. 김남도가 먹고 싶다 해가지고 뭐지, 열한 시 반 오픈인데 사람 줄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지금 열한 시도 안 됐는데. 헐, 에바 참치. Yes. 음, we are two people. Start. English. Two. Oh. Go. Okay.
one thousand euros.
한 번에 못 들어갔어요. 대박. 어? Here is the wagyu.
Mm.
Look at that. 장인의 손길. 남도 거. 여러분, 나왔어요. 우와! Oh, look at this. This is yours.
Really? Thank you.
Oh, what is this? No, ah, it's mochi. Ah. Mm, mm, this is delicious. Mm.
Yes.
For to wait for an hour?
Yes.
여러분, 저희는 밥을 먹고 <laughs> 신부님 칼디에 가고 있어요. 칼디. 도착을 했는데 정말 작아 보인다는 말인 거죠? 이거 둘러볼 게 없어.
Oh my God.
둘러볼 게 없는 것 같은데? 이게 단데? <laughs> 번역 돌리는 거북이. 어머머머, 목이 어디까지 튀어나와? 응? 비둘기 집이네. 여러분, 김남도가 이걸 샀어요. 운세 보는 거. 아, 진짜. 아, 진짜 이런 걸 꼭 하고 싶대요. 아, 우리의 기념품.
And you probably don't.
너무 귀엽다. 여러분, 저희 잠깐 숙소에 왔어요. 너무 김남도가 추워해가지고 바지 안에 뭘 더 껴입으려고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치즈케이크도 먹어보려고 해요. 어차피 갈 데도 이제 없어가지고. <laughs> 김남도 보세요, 여러분. 완전히. 아, 할아버지야.
Bye.
여러분, 김남도가 이십 분 동안 자겠다 해가지고 저는 사진 보정 타임을 좀 갖겠어요. 파우로 치즈케이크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김남도는 한 사십 분간 낮잠을 잤어요.
Pablo.
오! 떨어뜨릴 뻔. 잉? 왜 이렇게 생겼지? 원래 이렇게 생긴 건가? 뭔가 많이 가라앉은 느낌인데? 지금 생긴 게 요 모양 요 꼴이에요. 요 모양 요 꼴이야. 이거 말고 그 엄청 퐁실퐁실 수플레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것도 먹어보고 싶은데 줄이 너무 길다.
And
짠. 음.
maybe we should try Juan.
응? 왜? 아, 자꾸 그 다른 거를 후안이래. 얘가 파블로. It's not like we must try it.
Mm.
ten minutes queue is enough. 다행히 저희는 진짜 십 분 정도밖에 안 기다렸거든요. 그리고 무슨 이 스푼 세 개 들은 것도 이천 원 주고 샀어요. 웃겨. Do we buy one?
Yeah.
<laughs> 웃기래. 저녁으로는 오코노미야끼를 먹으러 갈 거예요. 몬자야끼도 파나? 페르난도가 오사카성 가고 싶다고 했는데 제가 거기는 한국인들을 너무 많이 죽인 사람의 집이었던 곳이라고 가기 싫다고 해서 안 가기로 했어요. 도요토미의 집이었던 곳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거기는 안 가요. 잘 먹었습니다. 우리
I can even I can with the channel.
여봐요. 우리 오백 엔 주었어요. 야호, 오천 원이랍니다.
Let's go to the casino.
Good. 뭐래, 이걸로 뭔 카지노를 가. <laughs> 여러분, 저희는 또 마트에 왔답니다. 저희가 여행 와서 하는 것의 반 이상은 마트 투어인 것 같아요. 김남도는 회를 골랐어.
진짜 개맛있어 보이잖아. 이런 게 있으면, 마트가 이렇게 있으면 시장을 안, 아니 뭐야, 식당을 안 가지. 끝난 게 아니었구나.
Oh, it's like a
아, 김남도 좋아 죽네. 미치겠다. 진짜 너무 웃겨.
look the movement.
하실라나? 또 하실라나? 안 와.
He he must fight really well.
Is he doing it again? Yeah. Is he doing it again?
I'm sure.
Oh yeah, yeah, yeah. Oh yeah, yeah, yeah. Oh yeah, yeah, yeah. Oh yes. 김남도. 제이의 김남도가 여기 있네. 일본인 김남도. 갑자기 게임하느라 바쁘네. 오.
You
But you know what? Right after you we entered, there was a girl coming, and then they have to wait. 저희의 작은 술, with 하이볼, 우리 거, 김남도 거, 제 거.
really?
I just have to surrender the ginger. 응?
Do you take ginger?
Yeah, but I think, yeah, I think so. 눈이 매워요. 응. 여러분, 김남도는 저기 안에서 계속 카드를 구경하고 있고, 저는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앉아있어요. 그리고 시부모님 사진 지브리풍으로 만들어달라고 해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 아까 전에 저희 한 거 보여드릴까요? 위에 있는데 저희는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너무 귀엽죠? 이게 더 잘했어, 사실. 아, 안 보이네. 대충 이렇게. 귀엽죠? 저희 이 사진, 이 사진 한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미 해보셨겠죠? 제가 이걸 업로드를 한 시점에는. 아! 어, 근데 이거 뭔가 파트리시아가 싫어하실 것 같다. 짜잔, 우롱티 샀어요. 김남도 what did you get?
Pino.
Show me. No?
Yes.
<laughs> 아이스크림 샀어. 귀여워. 김남도의 초밥은 이 모양 이 꼴이 됐지롱.
Uh,
과연 맛은? 아, 너무 많아.
mm?
조금 먹어, 매워.
과연 마트 초밥 맛은 어때?
음, 음, 나쁘지 않지?
맛 나쁘지 않아?
응.
그냥 그래?
좋은데,
응.
음, 먹던 식당에서 먹던
아, 당연히 식당에서 먹은 거랑 다르지.
저런,
미카도 스시는?
음, 이거도 좋아.
<laughs> 미카도 스시보다?
음,
하긴.
tuna?
응, 튜나 타르타르.
잡채 달달? 음, 음,
괜찮아? 맛있어?
음.
응.
안 먹고 싶어?
응, 나는 괜찮아. 배불러.
음, 좋아.
손 씻고 짐도 싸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요. 어떡하지? 씻지 않아야지. 그러면 저희는 갑니다. 안녕. 작은 호텔. <laughs> 진짜 어이없어. You gotta go to platform one.
The funny thing is that you are smaller than me, but you are like it is bigger.
<laughs> 시끄러. 출국 심사 완. 마지막 만찬. 공항 게이트에 이제 가면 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먹으려고 해요. 김남도는 물만 샀어요. How, how, how many days will you do the fasting?
No, initially twenty-four hours, and then I will see. Maybe I will go to thirty-six.
아,
Not, not a lot because I had to do a lot of things.
음, 일단은
And
So Japanese ramen is just like another level.
what the
So much meat, so many ingredients, right?
God?
지금 이 많은 토핑에 어?
It was the, the hydrate. You put water at this pop, pop up.
응. 충격받은 남자.
Oh, I didn't try this.
Do you wanna buy?
No.
And then no, I mean take away.
And eat it in home?
응.
Uh, probably.
사실 좀 전에 명란 삼김 먹어서 그렇게 배는 안 고파요. 완전 럭키비키 비상구좌석 얻었어요.
It wasn't necessary that.
응?
For you, it was not necessary.
응.
<laughs>
김살롬이 저희를 알아보는지 테스트하러 가는 중이에요.
얘 완전 장님 아니야?
장님 아니야 진짜?
아니 장님.
아, 개웃겨.
진짜야. 진짜야.